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무빙 좋고요.
파괴했습니다.
때리든가 말든가 때리든가 말든가. Mana가 다 떨어졌네. 너무 걸어서 피 찹니다 여러분들. 좀 무리해 보이지만 피가 차요. 그냥 일라오이 mana가 더 먼저 다는 이 시스템. 이제 남은 시간 약 한 37일 정도고요. 여러분들 이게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내가 하도 옛날에 해가지고 유튜브에 한번 올려야겠어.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한 11월에 마감인데 올해는 두 번 하거든요. 7월 17일인가? 그때가 시즌 마감이거든요. 이번 시즌. 제가 그랜드마스터 이번에 무조건 간다! 해가지고 벌칙을 걸었었어요. 근데 시즌 초 때 하다 보니까 벌칙이 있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동기부여도 할 겸 힘을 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드랑이 슈퍼파워 왁싱, 병호 영선이가 뜯어주는 맛깔나는 왁싱. 벌칙으로 친구들 한우 사주고 옆에서 고기 구워주고 구경만 하기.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그말 가겠다는 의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공룡능선 대청봉 약 고도 1700m에 등반해서 108배 하고 오기. 한 달 동안 후원 1000원당 스쿼트 1개 팔굽혀펴기 하나씩 하기. 이거 그냥 여러분들 즐기라고 해놓은 거야. 기대하라고. 하지만 그랜드마스터 무조건 갑니다. 실망하지마, 갈 거니까. 성공하면 1000원씩만 싸주셈. 그마가 오키?
여름에 공룡 능선 가면 너무 힘들 텐데 걱정되네요. 우리 춘수장. 근데 4번 공양 넌 뒤졌다 나 알지? 돈에 맨인 거.
참고로 공룡 능선입니다. 와, 씨, 발 헛디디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거? 아니 이게 길이 아닌데? 아무리 봐도? 이게 어떻게 길이죠? 그 젤다의 모험인가요? 젤다의 모험?
개리 형님은 배우자분 나이 차이 몇 살까지 생각하시나요?
저는 아예 생각 안 하는데? 솔직히 나이보다는 사람이 중요하지.
그 와중에 누나들 이뻐.
그래 여러분들, 이 브레이브걸스 누나들이 35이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죠. 사람이 중요하지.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브걸이 아닌걸.
아, 예를 든 거지, 예를. 여러분들.
형 얼굴을 봐.
내 얼굴 보고 있어요. 아니 저분들 입장 생각하지 마. 예시를 든 거잖아 이 새끼들아.
이놈의 새끼들 그냥 무슨 만만 하면은 그냥 어? 총 어딨어? 총 어딨어? 진짜 너네 왜 그래 진짜로? 어? 뭐라고? 코그모 룰루에다가 top 일라오이? 자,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왠지 이길 것 같아. 왠지 이길 것 같아. 그러니까 밀리오 아펠도 좋아가지고.
형 미션 2판으로 할 거야.
미션이 뭐였는데?
승리시 딜량 일당 1원.
다음 판은 갑시다. 다음 판. 네, 일라오이 때문에 쫀 게 아니고요. 미션을 잘 몰랐기 때문에 다음 판으로 갑시다. 제가 응애하고 쫀 게 아닙니다.
전에 상대법으로 2렙신 빨리 가는 거 좋았는데.
일라오이는 신발 빨리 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거 논타기 피해야 돼가지고.
적을 처치.
와, 궁을 그냥 박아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쏘야! 기가 막히잖아 그냥. 일라오이니까 워모그 갈게요. 제가 워모그 가는 상대는 일라오이랑 탑베인 정도? 일라오이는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지금이다.
뭐야? Oh shit. Oh shit. 저 심라오이 진짜 미쳐버리겠네.
궁 맞았으면 죽었을 듯.
네, 궁 맞았으면 죽었어요. 맞아요, 정확합니다. 이거 야추 수거해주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맞아, 이거 지금 바로 안 터지거든요? 근데 루비 수정 하나 만들면 터지니까 이거 굳이 막 사자마자 터지게끔 설계 굳이 안 해도 돼. 이거 그냥 여기서 어차피 루비 수정 만들면 사지는 거라. 그런다고 안 죽어. 어차피 이게 자연스럽게 터지기 때문에. 저도 옛날에 집착하긴 했었는데 저거. 때리든가. 아, 때리든가. 그러니까 이래서 워모그를 저는 일라오이 상대로는 가는 게 맞지 않나. 왜냐면 어떠한 탱템을 가도 저게 안 버텨지더라고. 내가 진짜 무수히 많은 탱템 가는데 일라오이 상대로는 이렇게 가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덕 가면 되겠죠? 아니? 나이스, 좋구요. 아, 좋아요. 확실히 워모그가 나오기만 하면 참 좋죠. 미덕까지 스무스하게.
헤헤, 때리든가 때리든가. 하하하하하. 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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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스. 때리든가 말든가 때리든가 말든가. Mana가 다 떨어졌네. 오모그라서 피 찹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무리해 보이지만 피가 차요. 그냥 일라오이 mana가 더 먼저 다는 이 시스템. 일라오이는 이렇게 가는 게 나는 베스트인 것 같아. 근데 다른 애들 상대로는 나는 솔직히 선 오모그 잘 모르겠어. 다른 애들 상대로는 오른이 주도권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일라오이는 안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 생각보다 답답합니다. 밤에 불씨도 없고. 아, 좀 그만 좀 때려. 이렇게 질척이요. 점멸 예측? 그렇지. 아, 깔끔해요. 딱 애매한 그 점멸소도 맞는 자리로. 아, 확실히 이 빌드가 아니까 일라오이 그래도 나름 할만하다. 원래 진짜 힘든데. 아니? 그렇지. 아유, 다 해주잖아. 아, 이게 오른이 좋지. 컷!
승리.
코그모 있어봤자 오른쿵 앞에서는 그냥 강아지였다.
설교는 필요 없다.
아, 일라오이의 3이라네. 슈덴 진짜 지옥 같은데?
일라오이 장인급이네요.
예, 장인 맞아요. 저도 알아요. 가끔 만날 때마다 되게 잘해가지고 그래서 진짜 힘들어. 생배도 아니고 일라오이 완전 most에다가 300점. 일라 장인이야. 일라오이는 그게 심해요. 장인이냐 아니냐가 진짜 심하거든요. 장인 만나면은 진짜 뼈도 못 추리긴 해. 진짜 오른하기 힘든 판이다 이거. 일라오이의 원딜 3이라? 제정신이면 오른을 하면 안 되죠. 하지만 저는 오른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의 미친 남자, 오미남, 미남 그 자체. 대포!
이야!
이거 촉수 피하기 게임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하, 그렇지 그렇지. 저 일라오이가 국룰이 뭐냐면 미니언 먹을 때 쓰거든요. 미니언 먹으러 올 때 저 땡기기를, 그걸 잘 생각해야 돼요. 그걸 잘 생각해야 돼요.
진실을 봐라.
궁 뺀 거 좋은데? 야, 개이득이다. 야, 개이득이다. 잠깐만, 이러면 나한테도 기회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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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오! 번개 같았다 진짜. 그리고 일라오이 상대로는 워모그 갑니다. 신발 먼저 올려주고 워모그. 일라오이만 요렇게 가요. 일라오이만. 일단은 다른 애들은 미덕 올리는데 얘는 너무 힘들어서 워모그 미덕으로 유지력을 가져간다. 상대는 마스터 한 250점 정도 되는 일라오이 장인분이에요. 잘하시는 분이고요. 베인은 조금 고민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유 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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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유 아파 죽겠네 진짜. 솔킬 따도 제 유리하지 않습니다. 이걸 생각해야 돼요. 카운터 중에 카운터야. 내가 킬 딴다고 이 상성이 뒤집혀지지가 않아요. 그거를 항상 명심하세요.
한 3kill 따야 그래야 반반됨.
3kill 따도 솔직히 나는 불리하다고 봐요. 나 솔직히 3kill 따도 불리하다 봐. 맞추긴 했는데 가능? 해줄 거 다 해줬어. 나 궁 있을 텐데? 궁 있다 얘? 나이스. 아 이거 잘하네. 이것도 뭐야? 딸피의 유혹! 딸피의 유혹! 그렇지! 고춘이 각선미 미쳤다. 딸피의 유혹해버리기! 봤어요? 이 딸피에도 전장으로 뛰어가는 장수의 모습 아시겠어요? 고춘이 각선미 미쳤다. 아프다. 하지 마라. 그만 때려 이 새끼야. 아 이제 내 무빙 그렇다. 내 무빙 들켰다. 이제 내 무빙 파악당했어. 아, 내 무빙 읽혔다 이제. 아, 이제 슈댕 내 무빙 간파당했네.
아, 2kill 3어시잖아. 2kill 3어시. 아니 빵kill 2death 했는데 이걸. 그러니까 이 정도로 카운터야. 진짜 힘들어. 근데 아쉽다. 나 워모그 이제 나왔는데. 아, 워모그 너무 비싸. 아, 진짜 워모그 너무 비싼 것 같아. 워모그 좀 세일 좀 해주세요. 아니? 근데 이거 후반 가면 몰라요. 저희 사거리가 너무 다 짧아가지고. 그리고 3이라 있어서 내가 활약을 못해. top은 줄게요. 이건 주는 게 맞아. 괜히 다이브 당한다. 왜냐면 어차피 퍼블은 저희가 먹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워모그 나와서 유지력도 되고. 오케이, 무빙 좋고요. 때려보시든가 워모그야 임마. 하하, 이제 여러분들 봤죠? 원래 나 아까부터 계속 역무빙 쳤거든? 이제는 정무빙. 이제 심리전 걔 오지는 거야. 아까는 나 걔도 이렇게 쳤거든? 무빙을 이렇게. 근데 이제 그냥 걸어가. 이러면 또 이제 머리 아프죠? 상대가 직구랑 슬라이더 던지니까 나도 이제 그냥 계속 직구로. 아니? 안녕. 일하 일라오이 하려는 뜻. 이런 어쩔 건데. 야, 이게 무빙도요, 초반에는 약간 생각해야 돼. 처음에는 계속 역무빙 치다가 상대가 이 오른 역무빙 치네? 이제 그러면은 촉수를 역무빙 쪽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면 또 이제 정무빙. 그것이 심리전. 아니? 벽 뒤로 쓰겠지. 그렇지. 아, 좋았다. 고춘이 에어반! 기가 막혔다. 방금 비에고가 여기다 궁 쓰는 거 예상해서 일로 날렸죠, 여러분들. 근데 일라오이 상대로는 이 빌드가 진짜 맞는 것 같다. 그러니까 이 빌드를 간 이유는 딱 하나야. 이 빌드는 유지력이 사기거든요. 그 대신 한 번에 조금 쾅 붙는 애들한테는 되게 안 좋아. 근데 어차피 일라오이 패턴이 촉수물 거시기로 이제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너무 좋다, 상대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도망쳐! 이지. 차! 서린이다 이거. 꺾였다. 꺾였어.
추가 체력 1100이 안 되는데 터지네요. 워모그.
워머그 사고 루비 수정 하나 사면은 터져요. 막 최적화 굳이 안 시켜도 돼요. 그러니까 막 그거에 막 집착해서 막 이거 굳이 안 해도 돼. 내가 옛날에 좀 집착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오히려 헛짓거리야. 그냥 해도 돼. 물론 뭐 바로 터지면 좋기 하겠지만 그것 때문에 템을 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얌전히 죽어, 얌전히 죽어. 물약 팔아도 되겠다. 워모그 때문에 풀피 되죠. 일라오이 형님은 당황했을 수밖에 없어. 왜? 이런 오른이 잘 없거든. 원래 일라오이가 오른한테 솔킬 따인다? 당황스럽거든. 이런 전광석화 같은 오른, 번개 같은 오른 만나기 힘들거든. 잘 없거든. 당황할 수밖에 없지.
승리.
매우 큰 활약. 이번 시즌 최고 티어. 이번 시즌 최고 tier다. 찌찌가 웅장해지는군. 간다. 우리는 간다. 그랜드 마스터로. We go grandma! We go grandma!